오늘은 이가 구원의 필요성에 대해서 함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일가에서 구원의 동기는 하나님의 사랑, 예, 예, 사랑이, 예, 사랑에 의해서 구원, 구원, 예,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것이었고, 오늘은 이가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구원의 필요성에 대해서 함께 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은 성경을 읽었는데, 일가에서 어, 세상은 죄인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었죠. 죄인이라고 말하는 것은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이미 멸망을 받았다 하는 거예요. 멸망받을 죄인이 아니고 멸망을 받은 거예요. 예, 마침표가 찍어진 거예요. 그래서 어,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멸망 아래 놓여 있기 때문에 인간 구원이 필요하다 그러는 거예요. 구원의 필요성은 이제 멸망을 받아야 돼요. 죄인인 사람은 멸망을 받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죄인이 멸망을 받는데 단 한 살 수 있는 조건은 이제 구원, 구원을 누가 주느냐에 따라서 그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이 열려지는 거죠. 그래서 멸망을 죄로 말미암아 멸망 아래 멸망을 받았기 때문에 구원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죠. 자, 오늘 일 번에 보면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받아야 합니다라고 되어 있는데, 같은 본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자, 일가에서 세상을 뭐라고 했어요? 죄인이라고 했죠. 오늘 여기에서는 세상은 우주가 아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이 인간을 세상이다, 이렇게 이러한 관점에서 보는 거죠. 자, 인간을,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이 누구예요? 인간이 뭐예요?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구체적으로 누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죄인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 어, 죄인, 이, 죄인이 하나님을 대적하니까 그 죄인이 인간은 뭐냐면 하나님을 떠난 죄 가운데 있는 사람. 그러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이제 여기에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받아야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어찌 보면 죄인으로 몰아가는 것 같아. 이제 말씀을 잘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싫어해. 당신 죄인입니다 그러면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죠. 어, 그러나 어, 여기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받아야 합니다 라고 하는 거는 완전히 손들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구원받느냐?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손든 사람들.
나는 죄인이다 라고 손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에, 여기서 이 내용, 에, 에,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받는다는 이, 이 내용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인 싸움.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뭐 어떻게 깨달아요? 육으로 깨달아요? 아니죠. 영으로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로 영적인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적인 싸움에서 결과적으로 승리한 사람들은 자신이 죄인임을 알아. 그 죄인임을 아는 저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죄인으로 몰아가갖고 발가, 발가벗긴다 이렇게 표현이 돼요. 예, 발가벗긴다는 건 사람이 실오라기 하나 안 걸치면 자기의 옷 모습을 보잖아요. 뭔가 자꾸 가리고 있을 때는 안 보이잖아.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하는 행동이 뭐였어요? 옷을 만들어서 가렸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자꾸 자기가 죄인, 이 죄인임을 모르면 뭔가 자꾸 가리려고 해요. 그러나 죄인인 사람은 뭐예요? 예, 발가벗겨진 모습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해야 아, 내가 죄인이구나 라고 하는 거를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거를 보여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소 일번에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입니다. 사람은 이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다라고 해요. 자, 이 말은 뭐냐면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인류의 조상이 아담이죠. 아담이 범죄했어요. 잘 아는 대로 선악을 알게 하는 가실만은 먹지 마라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하, 뱀이 하와를, 하와가 아담을 유혹을 해서 이제 따먹는 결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어요. 자, 인류의 조상인 아담이 범죄하였기 때문에 아담의 허리에서 나온 그의 후손들은 뭐예요? 다 죄인이다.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어, 죄 가운데 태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상황에서 나오면 다 어, 죄를 안고 태어나게 된다. 자, 왜 그러냐? 아니, 아담 한 사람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대표성의 원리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해요. 대표, 아담이 사람의 대표로서 어, 죄를 지음으로 죄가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교육적으로도 보면 맹자는 성선설을 주장을 했어요. 맹자가 성선설, 사람은 원래 착하다, 어, 선하게 태어났다. 그런데 에, 예, 그러한 이것을 계속해서 이제 맹자가 가르쳐 왔는데 뒤 이어서 에, 순자가 무슨 소리냐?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악하다. 사람이 말하고 행동하는 거, 이거 살아온 모든 삶을 보니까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선한 게 아니라 악하다. 아, 그래서 순자는 성악설을 주장을 했어요. 성경은 성선설이에요? 성악설이에요? 성악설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어, 사람은 죄인이다라는 건 태어날 때부터 악하다. 그래서 에, 가장 이제 가장 사람이 태어나서 순수할 때에는 태어날 때 그 순수한 에, 이죠. 그래서 갓 태어난 아기, 예, 그, 그 아기들은 그 자체가 순수하겠지만 조금씩 에, 세상에 눈을 뜨고 어, 이제 성장하면서 그 안에 이제 이게 에, 제가 아, 태어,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기 때문에 죄된 모습이 조금씩 이제 드러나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에, 욕심이라는 것이 생기고, 그래서 자기 것이 있는데도 어, 옆에 거 형제 거 빼, 빼, 뺏으려고 하고, 이제 이러한 것들이 이러한 모습을 에, 가르쳐 주는 거죠. 그래서 인류의 조상인 아담이 에, 죄인이기 때문에 에, 그의 후손들인 우리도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창세기 육 장에서 에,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에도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도 가르쳐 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다 죄 가운데 잉태하여 죄 가운데 태어남으로 죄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재 안 갖고 와요? 있어요? 네. <laughs> 답만 보고 있길래 거기 에, 답을, 답을 쓸 때가 있어요. 그때, 그때는 한 번씩 보면서 해야 돼요. 인간은 다 죄 가운데 잉태해서 죄 가운데 태어남으로 어, 죄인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에, 이런 복음성가도 있잖아요. 내 평생 살아온 길들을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옥마다 다 죄뿐입니다. 예, 그게 이제 한 신앙인이 그런 인간의 예, 예, 태어날 때도 죄된 모습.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어, 우리가 믿음으로 좀 굳건한 믿음을 갖지 않으면, 예, 영적으로 승리하려고 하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게 자꾸 죄 가운데 걸어가는 이런 모습들을 생각하면서 그 내 평생 살아온 길을 작사를 했다라고 해요. 이제 그런 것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지는 것이겠죠. 자, 소 이 번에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죄를 지었으므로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모든 사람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라고 돼 있어요. 자, 이거죠. 어, 이것은 이제 동, 동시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다. 그러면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인 것은 뭐냐? 인간은 그래서 허물과 죄뿐이다. 다 죄뿐입니다. 뭐 가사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허물과 아, 죄뿐이다. 그래서 인간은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리 뭐 이거에 대해서 논박하는 사람들도 많이, 많이 있지만 에, 인간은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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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밑에 보면 에, 죄를 지은 사람은 다 죄인이다. 인간은 하루에도 알게 모르게 수많은 죄를 지으며 살고 있다 그랬는데 에, 알게 지은 죄보다 모르게 지은 죄가 더 많대요. 어? 알게 지은 죄, 지은 죄보다 모르게 지은 죄보다 더 많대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어, 때, 때로는 필요에 따라서 알게, 알게 지은 죄, 모르게 지은 죄 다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내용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이 말은 뭐냐? 모르게 지은 죄라는 거는 인간이 늘 에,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에, 그, 그 죄를 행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죄를 지으면서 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에, 그런 에, 것이다. 그래서 어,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그랬어요. 우리의 의, 인간이 의롭게 산다고 해도 더러운 옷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행한 것이 의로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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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로운 것 같아도 더러운 옷과 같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더러운 옷은 뭐 해야 돼요? 더러워지면 세탁해야죠. 예? 빨아야죠. 예, 그런 의미예요. 회개란, 회개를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매일 씻는 거예요. 매일 빠는 거예요. 왜요? 내 안에 알게 지은 죄, 모르게 지은 죄가 있기 때문에 에, 알게 지은 죄는 생각나서 회개할 수 있지만 모르게 지은 죄는 생각이 안 나니까는 못 하잖아요. 그, 그래서 그 부분까지도 하나님 다 용서해 달라고 에, 늘 죄를 씻는 삶을 에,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소 삼 번에 마음으로 짓는 죄도 행동으로 짓는 죄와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그래서 우리가, 에, 우리가 성악설을 주장하는 것 가운데 에, 중요한 부, 어, 부분 중에 하나가 여기 있어요. 에, 행동으로만 죄를 짓는다. 남의 거 훔쳤다. 행동의 결과가 나와야만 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세상은 결과를 보고 하죠. 죄를 훔쳤어? 누구 때렸어? 뭐 이런 거. 누구, 누구 사기쳤어? 결과가 나오면 그 결과 보고 뭐 물중 심중 다 해갖고 죄인으로 못 박잖아요. 근데 성경은 예, 특히 이제 신약, 신약 부분에서는 이제 예, 예수님께서는 그러잖아요. 마음으로 짓는 죄도 행동으로 짓는 죄랑 똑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일반적으로는 뭐예요? 사람을 죽여야 살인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마음으로 죽일 수 있잖아. 정말 너무 미워가지고 예? 하, 내가 언제 저거 한번 제대로 걸리면 이렇게 남을 미워하는 마음도 어, 이미 그것도 어, 살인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음으로 짓는 죄도 행동으로 짓는 죄와 같다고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마음의 생각이 행동으로 나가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그걸 뭘 근거로 하느냐? 마음의 생각이 행동으로 나가. 계속 그런 마음, 마음, 마음의 생각을 그렇게 계속 하고 있으면요, 자기도 모르게 그런 행동을 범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뭐 모방 범죄라는 것들이 많은 것은 뭘 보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보고서 마음으로 야 저렇게 하니까 사람이 그래서 일부 잘못 이제 좀 저기 한 빗나간 청소년들은 야 저렇게 사람을 때리니까 멋있네. 그게 자기 마음이 동경의 대상이 돼. 그건 자기도 모르게 가서 그렇게 똑같은 행동을 취한다는 거예요. 그런 경우 많잖아요. 아니 뭘 보니까 너무 멋있어 보여요. 보여서 이렇게 나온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이러한 악, 악이라고 하는 거는 늘 이러한 뭔가 잘못된 생각, 그게 멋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잘못된 생각을 심어주는 게 바로 이제 악이 가지고 있는 특징 가운데 하나가 아니겠어요? 바로 마음의 씨앗이 열매로 나타난 것과 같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 가인이 아벨을 살해, 살해하죠. 왜 살해해요? 미워서. 왜 미웠어요? 자기애가 드린 제사는 하나님이 안 받으시고 자기 아우가 드린 제사는 받았거든. 거기에 미워한 거예요. 근데 성경은 뭐라 그래요? 예를 들어서 옆에 사람, 옆에 사람이 하나, 옆, 옆에 사람이 하나, 하나님, 아니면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아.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우리 같은 경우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그걸 배우려고 하죠. 근데 이제 잘못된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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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한 생각에 놓여 있는 사람들은 그걸 미워하는 거예요. 나를 사랑 안 하고 어, 저 사람만 사랑해? 이제 이러한 거죠. 자, 이 말은 결국 뭐냐면 마음, 마음으로 짓는 자도 행동으로 짓는다라는 거는 예수님은 뭐예요? 근본적으로 동기를 보신다는 거예요. 동기를 보는 거예요. 행한 건 결과고 그렇게 마음에 그런 정말 미운 마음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하는, 하는 거죠. 그래서 요즘도 뭐 그런 걸 구별하기는 어렵지만 우발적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발적으로 순간적으로 견물생심이라고 훔쳤느냐. 근데 법은 훔친 것만 갖고 얘기하지만 이제 조금 예 그런 예 좀 약간 융통성을 발휘해서 조금 그, 그 죄에 대해 가볍게 만드는 예 그게 뭐예요? 예 이게 이거거든요. 동기예요. 어, 우발, 우발적으로 그런 거냐 아니야 처음부터 어, 갖고 싶어 했고 그걸 가지려고 계획을 짰느냐 안 짰느냐 뭐 이런 걸 다 따지고 묻잖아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동기를 보시는 거예요. 예, 그러한 면에서 예, 이제 예, 죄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는 이는 마음에 가득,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그러니까 마음에 자꾸 그런, 그런 것을 가지고 생각하고 있으면 에, 입으로 어, 나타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마음의 생각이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마음의 열매가 행동입니다. 라고 합니다. 마음의 열매가 행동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동으로 짓는 죄보다 마음으로 짓는 죄가 더 어, 많을 것입니다. 라는 거죠. 자, 이것은 뭐냐면 에, 사람이 교육을 통해서 어, 다른 사람보다 어, 더 나을 것, 어, 나은 것처럼 에, 살게 되지만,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마음도 정결하게 하도록 힘써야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냥 사람이 겉으로만 에, 다른 어떤 교육을 받아서 에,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것처럼 에, 살게 에, 살려고 하지만은 성경은 우리에게 뭐냐, 마음도 정결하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몸과 마음을 똑같이 보는 거예요. 몸과 마음을 똑같이 깨끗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것이 곧 뭐냐, 신앙생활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걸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이제 읽고 또 거기에 더 힘을 얻기 위해서 기도도 하고, 인간의 힘으로 안 되니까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루에도 수많은 죄를, 죄를 짓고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깨끗할 수 있지만 우리 마음으로는 늘 우리는 수많은 죄를 짓고 살기 때문에 이러한, 이러한 부분까지 다 뭐예요? 날마다 정결하기 위해서 애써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소 사 번의 가장 큰 죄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보니까 죄에 대하여라 함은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라고 말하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근데 사람들은 뭐예요? 나 살인 안 했어? 도적질 안 했어? 사기 안 쳤어? 뭐 이렇게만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큰 죄는 뭐냐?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불신앙이 죄의 뿌리고 어, 불신앙으로부터 각종 죄악이 나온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살아가면 뭐예요? 인간은 나도 모르게 죄를 짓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섬기면서 살려고 애쓰면 하나라도 죄를 안 지려고 애를 쓰는 거죠. 예, 그러한 것을 여기서 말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부모를 부모로 믿지 않고 부모를 부모로 믿지 않는다는 거는 부모를 부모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거든. 그리고 어, 섬기지 않, 않, 않는 것은 가장 큰 불효다. 예, 세상적으로도 어, 윤리적으로도 보면 그렇게 평가를 한다.
예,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는 말로 부모는 부모다워야 효도를 받는 게 아니고 부모이기에 효도를 받, 받, 받는 거예요. 부모 입장에. 아니, 자녀가 입장에서는 부모다워야 효도하는 게 아니라 부모이기에 효도해야 돼요. 예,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 에, 일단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고 어, 섬기면 그만큼 우리가 죄를 덜 짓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데에서 모든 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에, 에, 우리 그 저희 이동원 목사님이 한 말 가운데 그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죄인이면 얼마나 죄인이고 우리가 의인이면 얼마나 의인이냐, 이런 말이 있어요. 그게 뭐겠어요? 그래도 하나님을 이제 잘 믿는 사람들, 사람들한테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는 사람은 죄를 지어도 하나님을 믿, 예, 믿지 않고 섬기지 않는 사람들이 짓는 죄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반면에 이제 그렇다고 해서 또 우리가 하나님 믿으니까 내가 을 의다고 또 이렇게 너무 힘줄 필요도 없어요. 어, 우리가 어, 제, 예, 예, 세상 사람과 죄인의 모습이 다르지만 그래도 여전히 우리가 완벽한 의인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거를 에, 말하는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에, 거기에 소 오 번에 보면 모든 사람이 그래서 다 죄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구 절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로마서 삼 장 십육 절 십 절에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자, 여기 있어요. 모든 사람이 다 죄예요. 모든 사람이 자를, 죄를 범하, 범, 범하였음에 거기서 끝나면 괜찮은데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러니까 죄인된 모습을 가지고 뭐 예배드리고 죄인된 모습, 모습을 이것을 해결 안 하고 뭐 예배드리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 영광을 못 돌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그 그러면 그 뭐 어, 에, 하나님 예배드리고 헌신하는 사람들이 다 하나님 영광에 사는 거 아니라고 말, 말할지 모르지만 아니에요. 어느 어느 분야에나 그런 사람들이 있지만 에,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않고도 예배 열심히 열심히 그 예배 잘 나오면 되는 거거든. 뭐 헌금도 뭐 남, 남, 남들보다 더 많이 막 하고 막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예, 어느 때 나타나느냐? 바람 불고 창수가 나면 알게 돼요. 그런 사람들은 모래 위에 지은 집 같아서 어 이제 하다가 자신에게 유익이 없으면 이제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있죠. 규모가 적은 교회를 안 나가는 사람 중에는 에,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유익을 얻으려고 이왕이면 사람 많이 모인 데 가서 보험도 하고 뭐 뭐도 하고 뭐 장사도 하고 이런 경우가 흔하지, 예, 종종 있다는 거죠. 목사님도 이제 그런 거를 부격시 때부터 많이 또 보아왔기도 했고 이제 그러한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자, 어, 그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죄를 지으면 모두 죄인이다. 이 말은 뭐예요? 당시에 유대인들은 자기들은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천국은 따로 온 것이라고 생각했다. 거기에 대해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죄를 지으면 모두 다 죄인이다. 선택받았다고 해서 어, 어, 천국이 보장된 거 아니다. 천국이 보장된 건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시는 일이고, 그러기에 우리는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고 애쓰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를 그렇죠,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의인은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이 다 죄 아래 놓여 있다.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 뭐냐? 어, 어, 인간은 다 죄인이다 라고 하는 거는 자신과 동일한 죄인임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나 나나 다 죄인이다. 그 해결 방법이 뭐냐? 그러니까 그걸 자꾸 성경에서, 성경에서 이제 찾아가는데, 그러면 하나, 한 신학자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사람은 다 자기가 죄인인 거 안다. 죄인인 거 몰라서 죄를 짓는 게 아니라 죄인인 거 알면서도 죄를 짓는 사람. 그러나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려고 하는 사람은 죄인임을 알기 때문에 가능한 죄를 안 지려고 애쓰는. 그런데 에, 그렇지 하나님을 믿고 믿지 않고 섬기지 않는 사람은 자기가 죄인임을 알지만 하나님을 믿고 섬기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사는 거예요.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죄인됨에서 벗어나려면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그래야 사람이 이제 거기서 달라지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소 육 번에 한 가지만, 한 가지 죄만 지워도 모든 율법을 다 범한 사람이다. 율법이 엄청 많지요. 거기에다가 이제 신약 시대에 이르러서 어 이제 뭐 사두개인, 바리새인 이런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의 자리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어 많은 사람들에게 올무를 씌워. 그래서 성경에서 말, 말씀하고 있는 율법 외에 자기들이 율법을 만들어 갖고 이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마라 이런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마치 그것도 다 율법이라 생각, 뭐, 말씀을 모르, 그들도 율법을 모르니까, 말씀을 모르니까, 아, 종교자들이 가르치는 게 다 맞는가 보다라고 해서 그대로 그걸 따라해. 그래서 그, 어, 종교자들의 자기 자리는 웬만한 사람들이 예, 이렇게 예, 범접, 어, 범, 범접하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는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근데 뭐냐? 그러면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그렇게 많은 율법을 다 범해야 죄인이냐? 아니라는 거죠. 한 가지만, 한 가지 이 죄만 지어도 다 모든 율법을 범한 것이다. 그런 이, 이것만 알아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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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교자들이 그렇게 가르칠 때에 예, 종교자들이 정해놓은 율법을 안 지키면 죄인이다, 죄인이다 생각은 안 가질 거 아니에요. 아, 성경은 한 가지 죄만 지어도 다 율법을 다 범한 거라고 했으니까 예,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가끔 오늘날도 예, 목사님들 가운데도 이러한 유대인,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처럼 예, 자기가 어떤 예, 법을 만들어 놓고 이제 가끔 성도들을 이제 꼼짝 못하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다 잘못된 거죠. 예. 목, 목회자는 단지 예, 성도들이 바른 길로, 하나님 앞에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만 말씀을 통해서 길을 안내할 거, 안내하는 것뿐이죠. 이제 이런 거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야고보 이 장 십 절에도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킨, 지키다, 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이렇게 성경이 이제 기록되어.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면 그 외에 누구 누가 무엇을 가르쳐도 그걸 믿으려고 하면, 하면 안 되잖아요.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에 우리가 힘을 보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보실 때에 하나님이 보실 때에 큰 죄나 작은 죄나 다 죄예요. 큰 죄만 지어야, 큰 죄를 지어야만 죄고, 작은 죄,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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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도야, 이건 아마 그런 거 없다는 거죠. 근데 율법을 보면 율법에도 그런 크기의 차이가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한다. 그렇지 않아요. 죄는 똑같아요. 큰 죄, 작은 죄가 없어요. 그냥 죄는 죄예요. 큰 죄다, 작은 죄다는 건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왜? 사람은 잘못을 했을 때 그 자기의 잘못을 지적하면 그 반응하는 게 뭐예요? 합리화하죠. 자기를 합리화하잖아요. 그러다 그 자기를 합리화하니까 자기의, 자기가 자기도 자기가 죄를 지은 거 알아. 잘못한 거 알아. 근데 합리화시키고 싶어. 그러니까 그래서 나온 게 뭐냐? 아이고, 그냥 나는 큰 죄가 아니고 요만한 조그만 죄야 되는데, 죄는 조그만 거 큰 거는 거 없어요. 죄는 죄, 죄, 죄다라는 거를 에, 마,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에, 율법 중에 하나만 범해도 율법을 다 범한 자가 됩니다. 죄 많고 적음의 차이가 있을지는 모르지만 죄를 지으면 모두 죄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큰 죄나 작은 죄나 모두 죄로 보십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선하게 산다고 생각합니다. 죄가 없는 사람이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도 자신이 죽을 죄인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어, 자기 이 죄라고 하는 거는 뭐냐? 죄를 깨닫는 것이 은혜다. 왜, 왜 죄를 깨닫는 것이 은혜, 은혜인지 아세요? 그 죄를 깨닫게, 깨닫게 하는 게 누가 하는 거냐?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죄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 뭐예요? 성령이 내 안에 안 계시니까. 하나님을 안 믿고 하나님을 안 섬기니까 성령이 내 안에 계실 리가 없죠. 내 안에 있다는 건 내 인간에게 육과 영이 있는데 내 영, 영, 영 안에 있는 거죠. 그 영을 다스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영이 있어요, 없어요? 영은 있지만 잠자고 있는 거죠. 죽은 것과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영, 영적인 삶이 없는 사람들은 깨달음이 없는 거예요. 예, 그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coughs> 이 경험이 없으니까, 죄를 깨닫는 경험이 없으니까 사랑도 없는 거예요. 뭐 은혜 이런 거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오직 자기만을 위해 사는 거고, 어, 남을 밟고서라도 내가 올라서야 되고, 이래. 정정당당한 것보다는 자꾸 그런 생각을 예, 갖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어, 우리가 죄인, 죽어, 죽어 있는 죄인, 죄인인 것을 먼저 인정해야 된다. 그래야 내가 죄인으로 어, 죽어 있으니까 살려면 성경은 누구를 믿으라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는 거죠. 예, 거, 거기까지 나갈 수 있다. 안 그러면 못 나간다라고 하는 거를 예, 말씀합니다. 예, 오늘은 예, 여기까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